안녕하세요, 린쌤입니다. <clears throat> 1차 부등식 유형편 세 번째 촬영입니다. 왜 촬영만 하면 자꾸 전화가 오는지, 제가 따로 장비가 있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촬영 중인데 계속 잘리네요. 그래서 다시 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유형 뭐 이거저거 제가 전부 다 알려주는 타입의 선생님은 아니죠. 풀이 요령이라든지 팁 같은 것만 주고 스스로 풀어보고 모르는 걸 질문하면 모르는 거에 대해서 팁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이런 거를 조금 더 알려주는 그 식의 선생님이기 때문에 역시나 상세한 풀이 같은 건 별로 없고요. 기본적인 유형들이 뭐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런 유형을 푸는 팁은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설명하고 바로바로 넘어갑니다. 자, 1차 부등식의 성질을 이용한 문제풀이들. 뭐 예를 들어 뭐 A, B, 0 뭐 이렇다고 할 때 A분의 1, B분의 1 이래놓고 여기 네모 부등호의 방향을 정하여라. 그러면 역수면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뀐다 했죠. 어떨 때? 부호가 같을 때. <clears throat> 그리고 뭐 B분의 A, A분의 B 그러면 A, B 두 개가 다 음수니까 A, B를 곱하면 얘는 0보다 크죠. 그러면 요거는 여기다 AB 곱하면 A제곱이 될 테고 얘는 B제곱이 되겠죠. 그럼 부등호의 방향은 이거나 이거나 똑같을 테니까 A제곱이랑 B제곱이랑 자, 보면 누가 더 저기 할까요? 이렇게 좀 헷갈린다 싶으면 사실 숫자를 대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뭐 이거 마이너스 5, 마이너스 2다. 그러면 요거는 5의 제곱 25, 요거 4. 그래서 얘가 크겠네. 그럼 이렇게 되겠네. 뭐 이런 식으로 풀어도 무방합니다. 뭐 원칙적으로야 이걸 한쪽으로 넘겨가지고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네모 0 이렇게 돼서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는 음수겠죠? 그죠? A 마이너스 b도 절대값으로 봤을 때는 얘가 더 클 수밖에 없으니까 요게 플러스로 바뀐다 그래도 이것도 음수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0보다 크니까 이렇게 되겠구나. 원칙은 그렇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대입을 추천드려요. 그래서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검산을 대입을 통해서 하면 훨씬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뭐 성질 파트는 풀다가 모르겠다 그러면 객관식인 경우는 그냥 조건에 맞는 숫자를 대입해봐라. 이렇게 하는 편이에요. <clears throat> 자, 1차 부등식.
자, 1차 부등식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문제가 너무 쉽다 보니까 문제를 낼 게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1차 부등식 그 자체로 문제를 내는 게 아니라 계수를 찾아라. 요딴 문제를 많이 내게 돼요. 뭐 예를 들어서 1-a의 x, a 플러스 b, 이런 부등식이 있다 그럴 때 이거의 근이 x-2다. 아, 지가 다 풀어놨어. 답은 다 내놨어. 그래 놓고 정작 구하라는 거는 이 ab를 통해서 a-b x는 6보다 크거나 같다의 근을 구하여라. 뭐 이런 식으로 나와. 그럼 ab를 구해줘야겠죠. 자, x 1-a분의 a 플러스 b, 얘의 근이 이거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줘야 되네. 그럼 이걸 통해서 뭐 1-a는 0보다 작아야겠네. 그럼 a는 1보다 커야겠다. 요거 하나 알게 됐고, 이거가 이거여야 되는 거니까 1-a분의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2여야겠다. 그럼 2a 마이너스 2, 이게 a 플러스 b니까 뭐 b는 이거 이쪽으로 넘겨서 a 마이너스 b는 2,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여기다 대입해서 문제 풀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하면서 조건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서 그냥 미정계수를 정해준다든지 아니면 그걸 통해 크기 비교를 한다든지 부호를 확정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대부분이에요. <coughs> 어렵다기보다는 유형 자체가 단순하기 때문에 그냥 푸시면 됩니다. 뭐 그런데 유형 중에 가끔 뭐 이런 식으로 a-b의 x 플러스 a-2b는 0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x값에 관계없이 해가 없대. X에 넣어서 성립할 수 있는 게 없대. X에 뭘 넣어도 성립이 안 된대. 그럼 x값에 관계없이 이거랑 똑같죠. 그럼 a-b를 0으로 해주면 x에 뭘 넣어도 0이 곱해져서 항상 똑같은 값이 나올 테고, a-2b가 0보다 커버리면 얘의 값은 무조건 0이고 얘가 0보다 크니까 이거의 해는 항상 얘가 성립할 수 없게 되는 거죠. 성립할 수 있게 만든 x가 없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a는 b이고 여기다가 a를 넣어주면 2a에서 마이너스 a, a 0보다 작고 b 0보다 작다. 이런 조건을 만들어 주고서 문제를 풀어 나간다든지 이런 거 구해서 대입을 하는 거 정도. 그래서 해가 없을 때, 뭐 요럴 때 x로 묶은 거 앞에가 0인 거, 뭐 이런 거 정도 캐치해 줄 수 있으면 딱히 어려울 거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뭐 연립 부등식, 연립 1차 부등식이죠. 연립 1차 부등식 같은 경우도 그냥 하나하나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1-2x, 3x-3 이거랑 4x-1 x 플러스 2 이거의 연립부등식의 해를 구하여라. 뭐 이렇게 나오면 얘 그냥 이쪽으로 하면 5x, 이쪽으로 하면 4. 그럼 x는 5분의 4보다 크거 나왔다 나올 테고요. 얘는 이쪽으로 넘겨주면 3x, 이쪽으로 넘기면 3, x는 1보다 작거 나왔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거 두 개, 1이 더 크고 얘가 더 작죠? 그러면 x는 5분의 4에서부터 1까지, 5분의 4 이상 1 이하. 뭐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은 수직선을 이렇게 사용해서 5분의 4가 여기 있고 같다가 붙어 있으니까 점, 1이 여기 있고 점, 이렇게 해서 크다 그럼 오른쪽으로 화살표, 작다 그럼 왼쪽으로 화살표, 겹치는 부분, 이렇게 두 개의 식에서 나온 것들은 이렇게 만들어주면 근을 구하는 게 딱히 뭐 어렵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수직선만 잘 써도 뭐 틀릴 만한 일이 별로 없는 파트니까 뭐 몇 번 풀어보고 그냥 넘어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뭐 A, B, C가 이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할 때 연립방정식으로 푸는 방법은 별거 없습니다. A가 B보다 크다, 아, B가 A보다 크다지. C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두 개의 식을 만들어서 위와 딱 같은 방법으로 그냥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이거 외에 뭐 주요한 유형 자체도 별로 없고요. 해가 없는 경우, 해가 한 개인 경우, 해에 조건이 걸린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해가 없는 경우는 뭐 나중에 수직선 그려보면 하나에선 이거 나오고 하나에선 이거 나오고 서로 만나는 데 없으면 해 없다. 또는 해가 뭐 요게 나왔는데 또 하나가 요 안에 이렇게 포함이 되고 이렇게 된다. 그럼 겹치는 건 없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해가 없다고 하고, 아니면 아예 동그라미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경우 해가 없다고 하겠죠. 한 개인 경우는 하나가 점대기 이렇게 나왔는데 또 하나도 여기 점대기 이렇게 되면 아, 점 하나가 겹치는구나. 그래서 하나의 숫자가 근으로 나오게 될 테고요. 자, 해가 조건이 있어. 뭐 예를 들어 해가 정수다. 그럼 역시나 별거 없습니다. 그냥 조건에 맞는 범위를 구해준 다음에 이 안에 있는 정수를 세주기만 하면 되는 거. 뭐 이런 정도. 그래서 부등식 기본적인 파트는 별로 어려울 것도 없고 수업할 만한 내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유형 분석을 하기도 애매할 정도의 그냥 문제를 한 번씩 접해보고, 아, 풀린다! 그럼 넘어가고, 이건 안 풀려! 그럼 요 유형은 조금만 더 풀어보자. 그냥 요 정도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나마 부등식에서 난이도가 조금 있다 혹은 그래도 유형을 좀 익숙하게 풀어봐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유형은 딱 하나가 있죠. 절대값이 들어간 유형. 자, 절대값이 들어간 유형 같은 경우 뭐 책이나 교과서나 뭐 문제집이나 이런 거 보면 다 막 절대값 네모 이렇게 돼 있을 때 얘는 이것과 마이너스 네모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리고 절대값 네모가 뭐보다 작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네모가 얘랑 얘 사이이다. 자, 이런 것들이 주어지게 되는데 예를 들어 A, A, 마이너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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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주어지게 되는데 얘는 여기 들어가 있는 게 상수일 때만 가능해요. 상수. 상수가 아닌 미지수가 저기 포함되어 있기 시작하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모든 유형을 풀어낼 수 있는 범위를 나눠서 푸는 요거를 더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그래서 범용성이 좋고 틀릴 염려가 조금 더 적은 파트, 적은 풀이법. 그래서 양쪽의 방정식이라면 범위 나누기가 필수이고 절대값이 두 개가 들어있어도 필수이고 그냥 이렇게 푸는 것도 범위 나누기로 못 풀 거 아니고 다 풀 수 있어. 그렇다고 한다면 범위 나누기라는 한 가지 방법에만 익숙해져도 되는 거를 굳이 이것까지 외우면서 뇌 일부의 기억을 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확실히 이 방법이 조금 더 빠르긴 해요. 그래서 몇 가지만 살펴보고 바로바로 끝내도록 하죠. 절대값이 마지막 파트니까. 자, 뭐 예를 들어서 3x-1의 절대값이 5보다 작다 이러면 3x-1은 5와 마이너스 5 사이고 3x는 6과 마이너스 4 사이가 되고 x는 마이너스 3분의 4, 2 이런 식으로 풀어주는 거니까 아주 빠르죠? 금방 나와요. 뭐 네 줄 만에 끝나게 되죠. 범위 나누기 같은 경우에는 요 절대값 안의 거에 따라서 x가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x가 3분의 1보다 작을 때 항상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으면 얘가 양수니까 3x-1은 5보다 작다, 3x는 6보다 작다, x는 2보다 작다, 그리고 3분의 1보다 크거나 같다.
자, 3분의 1보다 작은 경우는 얘가 음수니까 1-3x로 나오게 되고 마이너스가 붙어서 5다. 이러면 이거 넘어가면 3x가 마이너스 4, x는 마이너스 3분의 4, 요게 이것과 합쳐지면서 3분의 1 이렇게 되면 이거 두 개가 근이다. 근데 요거는 똑같고 하나인 이퀄이 없고 하나인 이퀄이 있다. 이럴 경우에는 연결을 시켜줄 수 있다. X는 마이너스 3분의 4, x는 2 이렇게 해서 이거나 이거나 답은 똑같이 나오죠. 근데 왜 이 방법을 또 추천하느냐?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어요. 나중에 문제에서라도 이렇게 이퀄이 없는 것과 있는 거에 의해서 연결되는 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를 미리 연습해 보기에 딱 좋은 파트라고 생각을 해요. 익숙해지기에. 그래서 나중에 틀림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저는 나눠서 푸는 거를 더 추천드립니다. 자, 어차피 뭐 1차식, 절대값의 1차식, 절대값에 뭐 3x-1이 있고 여기에 뭐 x 플러스 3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그러면 이거랑 똑같이 범위를 나눠서 그냥 푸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거 하나씩 더 붙여주는 것만 기억해주면 되는 거니까 따로 유형 분석 같은 건 하지 않고 풀이법 자체는 이거랑 별반 다를 게 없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자, 두 가지만 더 분석을 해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한 가지 유형은 뭐 절대값 x 더하기 절대값 x 마이너스 3 이게 뭐 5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자, 얘는 이거 0 만들어준 게 0이죠. 얘는 0 만들어준 게 3이죠. 그럼 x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로 생각을 해서 x가 0보다 작을 때, x가 0과 3 사이일 때, x가 3보다 클 때 요렇게인데, 이퀄은 이건 개인 취향이라고 하긴 뭐하긴 하지만 어찌되었든 저는 양수를 만들어주는 시점에 이퀄을 보통 붙여주는 편이에요. 얘를 양수로 만들어준 건 0보다 클 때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한쪽에 붙였으면 다른 한쪽에 가급적 붙이지 마세요. 이렇게 범위를 나눠주시고 문제를 풀면 됩니다. 자, 그럼 요거보다 조금 다른 유형으로 넘어가면, 자, 절대값 x 플러스 1 더하기 루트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 x 플러스 2. 자, 앞단원에서 이거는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지만 루트와 제곱이 벗겨질 때는 절대값이 붙어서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X 플러스 1 절대값, 절대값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와 같은 문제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1, 2, 여기서 0의 값을 가지니까 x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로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1과 2 사이일 때, x가 2보다 클 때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겠죠?
자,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그럼 둘 다 음수죠. 마이너스 1보다 작은 마이너스 2 같은 걸 대입해서 확인해 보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게 x 플러스 2보다 작다. 그러면 자, 이쪽으로 다 넘어가면 3x, 이거 이거 없어지고 2, 2 없어지고 나면 마이너스 1 이렇게 남겠네. 그럼 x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첫 번째 조건에서 나온 답을 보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된대. 이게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된대. 근데 x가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크대. 마이너스 3분의 1은 절대값으로만 보면 1보다 3분의 1이 작죠? 그럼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3분의 1이 더 크겠죠? 마이너스 3분의 1이. 이렇게 나오네요. 둘이 겹치는 부분이 없죠? 그래서 얘는 아, 여기는 이 범위에선 근이 나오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얘 같은 경우 마이너스 1과 2 사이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얘는 플러스 뭐 0 같은 거 대입해 보세요. 얘는 플러스 얘는 마이너스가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x 플러스 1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x 플러스 2, x 플러스 2 요거 요거 없애주고 얘 얘 없어지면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럼 요 범위와 합쳐줘요. 그럼 요 범위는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이렇게 된 범위인데 1보다 크다. 이렇게 되니까 겹치는 부위는 여기겠죠. 그럼 x는 1과 2 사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요 범위에서 만족하는 근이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 x가 2보다 크면 다 양수니까 그대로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이거 이거 없애주고 넘겨주면 x 3보다 작다. 그럼 얘랑 같이 해서 이렇게 되면 요것도 나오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 이퀄이 없고 이퀄이 있고 숫자는 같고, 그러면 x는 1과 3 사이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이렇게만 써도 그냥 맞다고 해준 선생님도 계셨는데 지금도 맞다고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학교 선생님마다 조금 취향이 다른 것 같아서 어떤 선생님은 야, 이거 하나로 합칠 수 있는데 안 합쳤잖아, 이런 선생님도 있고, 객관식에서 이거 니 참 다 찾을 수 있다는 보장이 없잖아 이러면서 무조건 틀리게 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맞게 하시는 분도 있고요. 자, 이거 다음 또 다른 유형을 하나 보죠. 마지막으로 살펴볼 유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절대값 기호가 두 개가 겹쳐져 있는 경우, 절대값, 절대값 x-1에 마이너스 2의 절대값. 자, 푸는 요령 자체는 똑같아요. 사실 이거는 분석을 안 해줘도 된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한번 풀어보죠, 그냥. 자, 그럼 얘부터 먼저 두고 생각을 해봅시다. X가 1보다 작을 때, 그럼 얘는 음수가 되겠죠. 그럼 1-x-2의 절대값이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니까 요거 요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 절대값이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이 나오겠어. 그럼 다시 얘를 0으로 만들어주면 마이너스 1로 해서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작거나 같을 때, 자, 이 범위에도 분명 만족을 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얘는 음수가 될 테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양수가 되는군요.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양수가 되니까 그대로 나온다. 넘어가고 넘어가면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어요. 자, 그러면 이거, 이거, 이거 범위를 싹 다 합쳐주면 되겠네요. 그럼 첫 번째 나온 그는 x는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가 나오고, 자, 두 번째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다. 그러면 얘가 음수가 나오게 되니까 x 플러스 1, 3 이렇게 되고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데, 그럼 이 조건을 여기다 붙여줘서 이렇게 만든 다음에 이 조건을 하나 더 해서 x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얘랑 얘랑 또 보면 이거 이거 같고 이퀄 없고 있고, 그럼 마이너스 4에서 x 1 하나가 나왔어요. 다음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경우 얘는 그대로 나오게 되니까 x 마이너스 3의 절대값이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이거 3으로 또 해줘서 x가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 마이너스 3, 3 그럼 x 6, 3 요거 이렇게 붙여주면 될 테고, x가 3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 플러스 3, 3 없어지고 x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3 이렇게 되면 이퀄 이거 하면 x는 0과 6 사이 이렇게 되는데 x가 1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니까 여기를 1보다 크거나 같다로 고쳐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마지막 나온 얘네 둘을 합쳐줘서 마이너스 4에서부터 1, 1 갖고 이퀄 있고 없고 x 6 이런 식으로 합쳐주면 되겠죠. 뭐 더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나눠서 푸는 방식으로 일단 푸는 거, 모든 유형에 적용이 된다는 거라는 걸 보여주려고 그냥 이런 식으로 풀어봤고요. 뭐 익숙해지고 이미 성적이 좋은 학생들은 이렇게 풀기보다는 아, 난 안 까먹을 자신 있어. 그러면 뭐 기존에 배운 x-1의 절대값 마이너스 2는 3에서 마이너스 3 사이다. 2 다 더해주면 5, x-1의 절대값 마이너스 1 이거부터 정리를 해놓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도 크게 상관이 없겠죠. 그래요. 여튼 유형이란 거 여러 가지로 살펴봤고요. 그래서 요것들을 가지고 문제를 많이 풀어보시고요. 절대값 외에는 사실 많이 풀어보기보다는 유형을 접해보시고요. 절대값 파트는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세요. 얘는 ABC예요. 여기서 뭐 그냥 절대값 바로 베끼면 안 돼요. 두 개 두 개로 해서 연립으로 푸세요. 어찌됐든 이상 학습에 도움이 됐길 바라며 빠잉.